다른 것. 두 팔을 활짝 벌려 인사하려는 사람에게 한 손을 내밀고 포옹을 악수로 바꾸던 사람이 살고 있었다. 그는 좋지 않은 일이 생긴 저녁마다 이끼를 찾아다녔다. 숲속에서, 비탈진 산책로에서, 도심 속 미니 공원에서 엉덩이를 깔고 앉아 이끼를 쓸어내렸다. 쓰레기를 줍거나 쑥을 캐는 척하며 융단처럼 부드러운 이끼를 한 움큼씩 뽑아 천 가방에 넣었다. 이끼로 자기 방의 침대를 덮을 때까지 습도를 조절했고 청결을 유지했다. 토지주택공사 직원이 그의 집에 찾아와 이제 이 동네는 사람 사는 곳이 아니라고 주의를 준 다음 날에도 그는 새로 들일 이끼를 찾아 나섰다. 침대는 부드러웠다. 벌레들이 드나들었다.